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 일 서울 송파구의 한 아파트. 사십오 세 박정우 씨는 아내 사십삼 세 임수연 씨를 애정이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살쪘던 아내가 날씬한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남편이 감격해서 말했어요. 당신 오늘 너무 예쁘다. 아내는 부끄러워하면서 말했어요. 여보, 살 빠질 때까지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남편은 아내 손을 꼭 잡고 수줍게 말했어요. 여보, 오늘 밤 우리. 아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삼 년 만이었어요. 그동안 남편 정우 씨와 아내 수연 씨는 삼 년 동안 부부 생활을 하지 못했어요. 아내는 뚱뚱한 자신의 알몸을 남편에게 보이는 것이 너무 부끄러웠던 거예요. 남편은 이해했어요. 여보, 괜찮아. 나는 당신 마음이 중요해. 하지만 아내는 단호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아내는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했어요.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달리고 수영하고 걷고 줄넘기하고 눈물 나는 노력을 했어요. 식사는 야채 위주로 먹었어요. 남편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피나는 노력을 했어요. 구 개월 후 거울을 봤어요. 결혼 전의 모습이 어렴풋하게 보였어요. 그날 저녁 아내는 남편을 생각하면서 예쁜 원피스를 입었어요. 립스틱도 바르고 화장도 예쁘게 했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아내 모습을 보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당신 너무 예쁘다. 어떻게 된 거야? 아내는 웃으며 말했어요. 구 개월 동안 다이어트 했어요. 당신 앞에서 부끄럽지 않으려고요. 흥분한 남편은 아내를 꼭 끌어안았어요. 여보, 나는 삼 년 전 살쪘을 때에도 여전히 당신이 예뻤어. 그날 밤 두 부부는 삼 년 만에 다시 하나가 되었어요. 아내가 수줍어하면서 말했어요. 당신 삼 년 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여보 사랑해요. 남편은 씩 웃으면서 말했어요. 나는 당신이 살이 쪄도 예쁘고 살이 빠져도 예뻐. 언제나 정말 예뻐. 당신 정말로 사랑해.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모두 무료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